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바르셀로나는 굉장히 맑고요. 제가 12월에는 그 스페인어 수업을 원래 매일 다녔었는데 지금 그게 방학을 했어요. 12월 한 달 동안은 진짜 빡세게 혼자 독학으로 공부를 할 예정이고요. 스페인어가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누가 스페인어 되게 쉽다고 했지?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제가 12월부터 시작한 공부가 있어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한국에서 브랜드를 운영을 하면서 원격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스페인에 있으니까 제가 여기서 뭔가 이 환경적인 걸 활용해서 공부를 하거나 취미로 가져갈 것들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정말 많은 것들을 염두를 하다가 하나 정한 게 바로 와인입니다. 제가 사실 10년간 거의 마신 와인이 1000병은 좋게 넘을 것 같은데 마시기만 했지 공부를 엄청 하진 않았어요. 여기 왔는데 스페인이 어쨌든 와인의 최대 생산지 중 하나이고 와인의 문화가 정말 많이 발달한 곳이기 때문에 저도 스페인 와인을 조금 더 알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12월에는 작게나마 간단한 온라인 자격과정도 조금 공부를 시작을 해보고, 그리고 12월에 여행을 두 군데 정도 갈 예정이었는데 한 군데는 그냥 근교를 갈 거거든요. 근데 근교에서도 와이너리가 있는 그런 호텔을 잡아서 와인 tasting도 하고 하는 경험을 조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의 12월 계획은 이렇고요. 앞으로도 조금 이런 식으로 제 일상에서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에요. 스페인 와인에 대해서 재밌는 것들이 생기면 공유를 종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잠깐만 담으면 돼요. 됐어. 아, 맛있다. 한국에서도 잘 홍합찜 귀찮아서 안 해 먹었는데. 인스타. 근데 아, 맛있겠다.
라티스야 그냥.
이메일로만 하면 되나?
어. 이거. Hola, hola. Me puede recomendar algo de Río?
Rioja will be, in this case, for example, is Great Reserve.
Ajá. 얘 좀 봐. 또. 좀 타라. 심리전 그거 했다고. 아, 탄다, 탄다, 탄다.
코르크 말린 거.
짠. 와. 아, 근데 향 되게 좋다. 이게 약간 토바코구나.
좋은 와인을 잘 추천받았네.
와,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저희 부엌이 집 중에 제가 제일 마음에 들지 않는 곳인데 너무 오래됐어요. 사진으로 대충 보고 잠깐 들렀을 때는 그냥 이 정도면은 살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바닥이 너무 좀 오래되고 해서 뜯는다?
응.
아, 이거 될까 근데? 그냥 그 붙이는 거 할 걸 그랬나?
이미 샀는데.
어?
이미 샀으니.
반품? 이 시트지로 여기를 다 붙일 예정입니다.
아, 근데 그럼 이 한로 위에를 버리고 해야겠네.
어? 아, 여기에 또 맞춰야 되나? 아, 잠깐. 이게 또 무늬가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그러니까 무늬가 달라지니까.
짜잔. 약간 엄청 레트로 하잖아. 그냥 그거보단 나은 것 같아. 그 전보단.
오늘은 3일. 아니, 이거 왜 독일어로 써있어? 인간의 모든 것에 권력을 가지고 있지만 저는 오늘 저희가 결혼기념일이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일할 게 있어가지고 일 좀 하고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벌써 11시인 거예요. 근데 저희가 점심 예약을 12시로 해놔가지고 급하게 나가봐야 합니다. 우리 디아고날역으로 갈 거야?
응.
오케이. 저희는 <laughs> 웃지 마! 어? 근데 제가 오늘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술도 한 잔 하긴 해야 되는데 조금 걱정이 됩니다.
Pròxima estació, Catalunya. Enllaç amb
먹어볼까? 되게 많이 팔더라고.
Se van a enamorar muchas veces porque se van a dejar muchas veces.
저는 지금 당근을 하러 가고 있거든요. 이게 요즘 먹고 있는 12월 4일? 오늘까지인가? 먹어야겠다, 빨리. 지금 하바티.
I'm not special, and this is just part of being human. And last but not least, I try to remember how iconic it is to do something embarrassing.